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루입니다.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경험치를 많이 주는 고급 도전이기도 해서 여러분들도 경험치를 많이 쌓을 수 있지 않을까. 난이도는 좀 어려운 편인데, 네, 이거 치워주고,
I love the smell of bubble wrap in the morning.
그리고 오른쪽에 이게 백십오 라운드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신전 태양의 사원을 뽑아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밑작업이 필요한데, 일단 처음에 엘리트 저격수를 하나 올려서 돈을 벌어주고요. 근데 엘리트 저격수를 너무 많이 가면은 지금 칠십육 라운드, 칠십팔 라운드 이런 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가야 되는 게 태양의 아바타 칠십팔 라운드가 camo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필수적이고, 얘랑
Target that M O A B. Target that B F B.
음, 음, 하나
Got it on the first try.
잊지 말고 돈을 꼭 먹어주고,
Yeah.
일단 눈앞에 있는 칠십육, 칠십팔을 먼저 넘기고 그 다음 얘로 해결을 봐야 되겠, 돈을 벌거나 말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해결합시다. 아,
Target that B F B.
그리고 이제 백 라운드 이상을 많이 가보시지 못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백 라운드 이상이 가면은 보라색 풍선이 왕창 나와요. 근데 그 보라색 풍선은 이 태양의 사원으로는, 태양의 아바타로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태양의 사원부터는 아마 될 거야. 태양의 사원으로는, 아바타로는 잡을 수가 없어서
Awesome. Target that M O A B.
반드시 흑기사 이후, 흑기사로도 안 되고 흑챔피언이 필요합니다. 흑챔피언까지 올리는 거 기본. 여기까지 제가 생각한 베이스. 야, 이거 슈퍼 원숭이를 시작하는 고급도도 너무 <laughs> 너무 행복해. 너무너무
Great work, team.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세 개. 태양의 아바타의 울트라식 올림 삼 영 이 슈퍼 원숭이하고 이 영 이 슈퍼 원숭이 둘까지 만들어서 칠십팔 라운드로 와야 됩니다. 칠십팔 라운드로 올려갖고 여기까지가 구비돼 있어야 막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내가 할 일, 돈 버는 거.
자, 이렇게 막아주죠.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보라색은 얘네가 잡아주고, 어, 솔직히 칠십팔 라운드 죽는 줄 알았어. 엘리트 타겟팅이어서 좀 애매한 부분도 있긴 있다. 그래서 아, 너무 잘 막죠. 돈을 진짜 많이 벌어야 돼요. 한두 푼이, 한두 푼 벌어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Target that Z O N G.
팔십 라운드에서 구십 라운드 사이가 조금 안정적이잖아요. 이걸 좀 이용해야지. 그래서 물품 드롭부터 먼저. 자, 천천히 오라고. 음. 음. 자, 슈퍼원숭이가 진짜 이영이 슈퍼원숭이가 웬만큼 막아줘요. 흑기사가 없어도 웬만큼 막아줘요. 그래서 구십 라운드까지는 걱정 안 하고 계속 돈타워를 짓습니다. 슈퍼원숭이의 단점 비싸다. 장점 세다. 완벽하게 볼 수 있는 판입니다 이게 진짜. 야, 사거리 요만해. 그리고 난 슈퍼원숭이한테 마을을 안 붙여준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항상. 마을 없는 슈퍼원숭이 너무 오랜만 아니야? 야, 이거 좀 욕심나는데? 더 지어. 이 개수는 돈타워를 이만큼 지을 수 있다는 거 아닐까 그냥? <laughs> 돈타워를 여덟 개 지으라는 게 아닐까? 가능성이 있습니다. 와우, 이거 풀로 짓네 이거. 자, 풀로 지었고요. 이제 이거 업그레이드 다 해줘야 돼.
Target that Z O N G.
돈타워 지을 수 있는 최대한을 지었죠? 아, 특급 배송!
특급 배송, 특급 배송.
Oh, yeah!
자, 거기에 지어두면 좋은 거 몇 가지. 아, 이거 부셔.
Got it on the first try.
영구 스파이크도 있으면 좋겠죠? 왜냐면 디디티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준비합시다. 스턴을 먹여서 이거를 여러 번 먹을 수 있게. 오케이. 스턴.
Got it on the first try.
충분히 밥값할, 밥값할 것 같은데 이거 백십오 라운드 갈 때까지. 일단 뭐 구십 라운드가 문제긴 하지만, 근데 영구 스파이크를 좀 쌓기 시작하면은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턴. 오케이. 뜬뜬뜬. 빰빰빰빰. 오, 돈 너무 잘 벌어. 영구 스파이크 완성됐고, 흑기사 하나도 완성됐고요. 턴. 쌍흑기사. 음. 빰빰빰. 자, 여기다가 얘부터 스파이크 스톤부터. 디디티 쪽 해결은 확실히 이쪽이 좋아요. 스파이크 공장 쪽이 훨씬 좋기 때문에. 오케이. 빰빰빰.
Great work!
됐어. 이제 빨리 흑 챔피언이 나와줘야 되는데. 물론 백 라운드 전까지만 나오긴 하면 되는데 그 전에 딜이 딸릴 수 있으니까 흑챔을 빨리 올려서 여유분을 좀 만들 필요도 있고 뭐 여러가지 이유로. 아, 근데 뭐 돈을 너무 잘 벌어가지고 금방 나올 것 같은데? 그 뭐?
Target that D D T.
디디티. 좋아요.
Got it on the first try.
지금 디디티는 막을만합니다. 구십삼 라운드 디디티는 아직 막을만하고. 진짜 흑챔이 나오긴 해야 돼. 아, 이거 엘리트로 안 바꿔놨다. 엘리트. 엘리트. 그, 그, 베스트 다 엘리트. 오케이. 카페 계속 깔아주고, 스탑 먹여주고.
Great work.
야, 영구 스파이크 열일한다, 진짜. 스탑 걸어주고, 멘탈 걸어주고, 오케이. 흑 챔피언 나왔고요. 자, 스파이크 스톰 위험하다. 스파이크 스톰이 안 나가는 거 중요해. 오, 야, 잘 막는데 니네. 잉여가 아니란 걸 증명하고 있는 건가? <laughs> 좋아요. 쭉 한번 쫙. 얘가 좋아요. 스파이크 스톰이 디디티한테는 괜찮아요. 데미지가 약, 좀 약한 편인데
Great work.
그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어요. 디디티만 막을 수 있으면. 영구 스파이크가 좀 쌓이니까 그래서 안정적인 수비가 가능하게 만드는 부분도 있고. 조금 돌려주고. 자, 자, 예. 바, 바.
Nice.
일단 흑챔, 쌍, 흑챔이 나와야 좀 편해요. 쌍흑챔 뽑고, 그 다음 카펫부터 뽑을까? 근데 카펫은 좀, 좀 애매해. 좀 구리긴 해. 좀. 아, 지금 깔면 좀 쓸만하려나? 한번 깔아볼까? 왜냐면 저번에 말씀드렸던 스펙 카펫은 무한대 지속이잖아요. 갑자기 확 풀리네. 얘는 안 지워진단 말이야. 무한대 지속이란 말이야. 그래서 조금만이라도 남길 수 있으면은 나름 나쁘지 않지 않을까. 백 라운드까지는 돈이 잘 벌리니까 뭐 이걸 먼저 짓든 여기서 흑채를 먼저 뽑든 크게 차이가 나진 않을까? 아마도.
빰빰빰빰빰 아마도 아마도. 이거 아침 모닝콜로 쓰시는 분 있나? <laughs> 약간 피티에스디라고 그러나? 그걸 끌어올 수 있는 그런 거. 아, 흑참 딜 봐라. 이거 너무 좋은데? 아, 슈퍼 원숭이 쓰는 고급 도전 환영이지. 내가 슈퍼 원숭이 한두 번 써보나 지금. 어? 내가 신전 한두 번 만들어보나 지금. 나와라. 이.
Great work!
에. 에.
Oh, yeah!
좋네요.
Target that big, huge one!
천천히 오십시오. 애들이. 아주 쭉 밟으시고요. 쭉. <laughs> 스파이크 쭉. 아, 저 많은 레고를 밟고, 밟고도 전혀 아파하지 않는 것 같은데. 정말 엄청나다. 아, 어, 백 라운드 보상을 먼저 주네? 아, 그랬나? 그리고 흑챔 둘.
Great work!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번 파-, 판은, 이번 고급도전은 태양의 사원을 뽑아라.
Got it on the first try.
특명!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특명! 태양의 사원을 뽑아라. 아, 저 보라색 보이시죠? 저거 왕, 왕창 뭉쳐나오는 것 때문에 흥챔이 두 개 필요해요. 여기서 바로 저도 신전을 좀 올리고 싶은데 여유가 좀 없더라고요. 신전까지.
Great work!
아이, 너무 잘 쓰는데 스파이크. 카페 되게 생각보다 열일하네. 딜도 꽤 괜찮고.
Great work!
자, 보라색 옵니다. 쭉. 보라색이 어차피 한번 밀어줄 거기 때문에 뭐 카페를 수시로 까는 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고. 좋습니다. 좋아요. 오늘 좀 더 많이 모아야 돼요. 생각보다 모을 게 많아. 한 십만 원 정도 모아야 될걸요? 신전을 뽑으려면 지금.
Great work!
아, 얘는 다 팔면 되긴 하는구나.
어, 슬슬 돈 될 것 같은데? 바로 신전 만들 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다 팔고 요거 팔고 오만 원이니까 오만 원, 팔, 구만 원, 십사만 원, 팔만 원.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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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라운드 끊고요. 자동차 끊고요. 팔고. 아, 한번 더 먹고 갈까? 혹시 모르니까. 약간 욕심난다. 한 라운드만 더 먹고 가자. 한 라운드만 딱. 자, 이거는 손상까지. 아, 약간 모자랐었네. 아, 모자르진 않네. 한 번만 더 먹어. 아, 한 개 못 먹었다. 그래도 나오니까 무합손상 찍어주고요. 하나 팔아주고. 왜냐면 마법타워 하나, 군사타워 하나, 지원타워 하나 이렇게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팔아주고 사원 딱 뽑으면 <laughs> 자, 풀강 태양의 사원이 나왔습니다. 아, 이히히히히. 뜬뜬뜬. 이제는 뭐 이거 필요 없는데 사실 도움이 별로 안 되거든요, 딜할 때. 그래서 팔고 여기 지은 거 싸게 살 수가 있어요. 이제 흑챔 바로 올려줄 겁니다. 아, 태양의 사원 너무 잘 민다. <laughs> 아, 너무 잘 밀고요. 너무 좋고요. 음, 너무 좋은 위치를 꼬맹이가 차지하고 있네요. 여기. 네. 어? 그, 이거 중간 라인도 끝까지 올려볼까? 아, 태양의 사원 리스트 한번 해야 돼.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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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뒤쪽에 못 짓나? 아, 여기 뒤쪽에 슈퍼 사정거리, 로보 원숭이, 기술 테러, 사거리 긴 것 좀 해주세요. 한번 써보고 싶었어 이거 실제로. 이제 얘 팔고 이제 여기 닿나? 에이, 사거리 얘는 짧다 좀. 얘는 좀 짧다.
딴따딴딴. <laughs> 아, 태왕의 사원 보소. 네. 아, 이거 진정한 태양신까지 올려봐야겠는데 오늘? 어, 이거 생각해보니까 삼 단 하체 가능한. 네? 일단 일 편은 여기까지. 일 편 여기까지.